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22살 체이스 케네디가 무려 130cm에 달하는 다리 길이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
身高近1.96米的蔡司，腿长1.3米，这比此前号称拥有美国最 长腿的 霍利伯茨的腿还要长出4厘米。
키가 196cm의 장신인 체이스는 다리 길이만 무려 130cm에 달합니다. 이는 미국에서 가장 긴 다리로 알려진 홀리버트보다 4cm나 더 깁니다.
虽然拥 有一双大长腿是不少人的梦想，但对于蔡司来说，这双大长腿却给他带来了 无数的烦恼，比如乘飞机和坐汽车时总 是觉得地方不够宽敞，买裤子不 方便，就连当模特的梦想也 被 经纪公司 以身高不高为由说出拒绝。
긴 다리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체이스는 이 때문에 고민거리가 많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. 긴 다리 때문에 항공기에 탑승하거나 공공버스를 탈 때 불편한 것은 물론이고 바지조차 구입하기 힘들다고 합니다.
不过，身高的优势还是 让蔡司 在打排球和篮球方面出类拔萃，这让他很欣慰。
더욱이 평소 모델 꿈을 키워왔던 체이스는 큰 키 때문에 여러 번 모델 회사에서 거절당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큰 키 덕분에 농구와 배구에서 남다른 실력을 뽐내고 있다는 체이스. 이 때문에 많은 위안을 받고 있다고 말합니다.